시간이 참 빠르죠. 벌써 이천십칠 년도가 절반이 지나가는 그곳에 우리가 있습니다. 사실 한 주를 어떻게 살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주일 예배를 끝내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한 주를 어떻게 보낼까 그런 고민을 할 때가 바로 엊그제 같은데 또 한 주가 훌쩍 지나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히려 우리 이렇게 바쁘게 사는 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그 사실을 아셨습니까? 시간이 언제 이렇게 됐지? 그렇게 하루를 열심히 살았던 것, 그리고 정신없이 살았던 것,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다. 라는 것이죠. 시간 시간 끝없는 고통이 함께하는 사람들은요, 일 분 일 초가 왜 그리 안 가는지, 그 일 분 일 초가 얼마나 그렇게 고통스러운지 모른다는 사실이죠. 여러분은 시간 시간이 흐를 때마다 고통 가운데 있는 분이십니까? 아니면 시간이 언제 그렇게 많이 흘렀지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사람입니까? 여러분들은 다 후자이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어, 정말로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한 주간 살 때에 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어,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가운데 사시고 늘 감사가 입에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들어온 지 사백 년이 훨씬 더 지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 정말로 성경을 바라보면서 사백 년이 단 며칠, 단 몇 시간과 같이 그렇게 흐른 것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오십 장에서 모든 사람들이 들어오고 요셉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로 넘어오자마자 요셉을 모르는 왕이 세워졌고 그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번성하였다. 번성하였다. 몇백 년이 흘렀습니다. 라고 얘기도 않고 그냥 요셉이 죽고 난 후에 요셉을 모르는 왕이 그냥 들어섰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을 받아 그렇게 장성하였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모세라는 한 인물을 집중하고 있죠. 그 모세를 통하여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일들을 예비하시는 거죠. 그러나 그곳에는 어떠한 기나긴 그 세월에 대한 어 하나님의 뭐 말씀이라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어떠한 것도 성경은 기록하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열심히 살고 분주하게 살고 하나님 안에서요. 세상 안에서가 아니라 누구 안에서요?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열심히 분주하게 사는 것이 여러분에게 복인 것입니다.
그들은 그 사백 년 동안 어떠한 삶을 살았을까? 우리가 유추해 보자면 그 사백 년 동안 애굽에 들어와서 애굽의 문화를 배우고 애굽의 생활 습관들을 그들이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의 가족들이 들어왔을 때는 그래도 목축업을 하면서 그 히브리인의 특유의 그런 문화나 그런 습관들을 그들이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그들이 일 점 오 세가 지나고 이 세가 되고 삼 세가 사 세가 됨으로써 그들은 옛날의 생활 습관들을 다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전히 애굽 사람이 되었다. 어떻게 그 사실을 알 수 있냐면 모세를 보면 알잖아요. 모세가 애굽 사람이 이 그 모든 복장과 머리 스타일과 그런 것을 통하여서 미디안 광야 우물가에 있을 때에 그 십브라라는 여인이 그 아버지한테 애굽 사람이 나를 도와줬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때에 이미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인의 정체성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애굽인의 문화를 그들이 흡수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히브리인들이 애굽 땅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생활할 때에 이민자들의 삶을 이렇게 쭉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나이가 육십 넘어서 칠십 먹으신 어르신들에게 이민자의 삶에 대해서 쭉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들이 이민 온 지 사십 년과 오십 년이 이미 훌쩍 지난 그런 세월이죠. 그들이 어떻게 해서 이민을 오게 되었는가? 그 당시에 보면 칠십 년대, 그 팔십 년대, 육십 년대 이민을 어떻게 가냐면요, 미국으로 바로 이민을 가지 못했습니다. 굉장히 특수한 경우만 미국으로 이민을 갈 수 있고, 나머지 분들은요, 뭐 아르헨티나, 뭐 브라질, 포르투갈, 뭐 이런 쪽으로 어, 다 이민을 갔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남미로 이민을 간 뒤에 그곳에 정착을 할 때에 어떻게 정착을 했는가 들어보니까요, 한국에서 그런 말을 배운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스페인어를 배울 그런 시절이 아니에요. 영어를 배울 그런 시절이 아니거든요, 그때는. 그래서 그들이 무작정 짐을 싸들고 가난과 또 이 기근과 보릿고개잖아요. 기근을 피해서 그 풍성한 땅으로 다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살았느냐? 버스를 탈 때 요금을 내는 것조차 몰랐어요. 그래서 어, 버스 정류장에 서가지고 몇 번을 본 거예요. 사람들이 돈을 어떻게 내나, 얼마나 내는가, 그리고 무슨 말을 하는가 계속 들은 거죠. 그래서 어, 언어도 모르고, 그래서 그 사람들의 그대로 그 사, 삶의 습관들을 따라서 어, 따라서만 산 거예요. 그렇게 몇 년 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들의 말도 배우고 말도 듣게 되고 한 거죠. 그러다가 이제 미국의 이민이, 이민 사회가 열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들 짐 싸가지고 곧바로 또 미국으로 건너왔죠. 미국에서 건너와서 일 세대들은 너무 힘든 거예요.
밤에 청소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들은 남의 집에 있는 그 정원을 이렇게 보살피고 그렇게 세탁소에서 세탁 일을 하고 하면서 그렇게 어, 자신들의 꿈을 이루어가요. 그래서 그들은요, 이민 와서 지금까지 뭐만 해요? 고생만 그렇게 했어요. 고생만. 그러다 보니까 일 세대는요, 잘 살아요. 가서 보니까요, 일 세대는요, 잘 사람들이, 잘 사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일 점 오 세대는요, 방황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방황을 하냐면, 이 한국의 문화하고 미국의 문화 사이에서 끼어 있어요. 끼어 있어. 그래서 집에서는 한국 사람, 사회에서는 미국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야 돼요. 집에 와서는 한국말을 써야 되고 학교 가서는 영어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어느 정도 자랐을 때에 정체성의 혼란을 갖기 시작하더라고요. 내가 한국 사람인가? 내가 미국 사람인가? 그래서 어떨 때는 미국 사람처럼 행동하다가도 또 한국 사람을 만나면 한국 사람처럼 이렇게 행동을 해요. 그런데 이제 그들이 점점점 어, 이 세가 되어서 이 세를 딱 낳잖아요. 이 세들은요, 한국 사람이 안 돼요. 미국 사람이 되더라고요. 한국말도 거의 못하고 계속 영어만 사용해요. 그래서 아예 미국 사람이 되어버려요. 그러면서 이제 교회도 어, 이 한국 교회로 오는 것이 아니라 미국 교회로 그냥 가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과 그렇게 교류를 하더라고요. 그와 같이 이 이스라엘 민족들도 이미 사백 년이 지났기 때문에 이미 그들은 애굽 사람과 같이 행동하고 그들과 같이 생각하고 그들의 언어와 문화를 그들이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이 애굽, 이집트인이라는 그런 자부심도 있었을 거예요. 물론, 물론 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대했는지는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되지 않았지만 딱 두 명, 히브리 산파가 하나님을 경외하였다라고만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미 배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은 애굽 생활을 통해서 우상 숭배하는 일에 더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져 있죠. 애굽 생활은 어땠을까요? 처음에는 너무나 좋았습니다. 왜요? 미국 생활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너무 좋아요. 한국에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기후도 이 우리 여름 되면 어때요? 찜통더위라고 알잖아요. 그죠? 습해서 막 끈적끈적한데 그거는 그것이 없어요. 미국에서 살 때는 그런 어, 햇볕은 내려쬐지만 오히려 그늘에 있으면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단지 한 일주일만 덥고 나머지는 괜찮아요. 추위도 없어요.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가 없어요. 그래서 그곳에는 어, 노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살아요. 그리고 장수해요. 왜냐하면 날씨가 추우면 관절이 힘들거든요. 관절이. 근데 그곳에는 그런 걱정이 없어요. 할머니들도 자전거, 사이클을 탁 타고 멋진 옷을 입고 타고 다녀요. 등산도 해요. 네? 그렇게 좋은 나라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런데 점점점 그 나라의 문화에 익숙해지고 그 나라에 쏙 들어가, 들어가서 보니까 인종차별이 있기 시작하더라고요. 인종차별이 있어요. 없는 것 같죠? 있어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더 심해졌다고 그래요. 괜히 그, 그 인종차별하기 위해서 남의 차 유리도 깨버리고 그래요. 그런 인종차별도 있기. 그러니까 어, 처음에는 좋았다가 점점점 그 삶에 익숙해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에서 차별을 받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뭐냐면 그 차별이 극도로 심해졌어요. 그래서 노동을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모든 노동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몫이 되는 거예요. 왜요? 힘이 없으니까. 애굽인들이 군대를 다 갖고 있고 힘은 애굽 사람들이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이방 민족이에요. 애굽인들 보기에. 그래서 그들은 고생을 하는 거예요. 죽도록 고생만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했다고 그랬어요? 이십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고된 노동으로. 처음에는 이 고된 노동도 할만했어요. 네? 할만했어. 근데 이게 하루, 이틀, 일 년, 오 년, 십 년이 지나자 점점점 괴로운 거예요. 끝날 줄 모르는 노동이 계속되니까 괴로운 거라는 거예요. 괴로워요. 여러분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떤 꿈과 희망이 있는데 매 년마다 내 삶은 변하지 않고 꾸준하다는 거예요. 늘 가난하다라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늘 힘든 일만 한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어느 정도 이런 일들을 통해서 미래를 꿈꿔보고 계획하고 희망하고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버틸 수 있지. 내게 대해서 끝나지 않고 내 후손도 이 일들을 감당해야 되겠다. 내 자녀들은 교육을 받아서 애굽에서 좀 고위 관직, 관직에 올라서 좀 잘 살기를 기대했는데 내 자식들도 그런 기회가 없다라면 그 삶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아, 이 고된 노동을 나의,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손의 자손에까지 계속된다면 그와 같이 힘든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괜찮아요. 내 자식은 안 됩니다. 이건 정신적인 고통들이 함께 몰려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탄식하며 부르짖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누구에게 부르짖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부르짖은 것이 아니고 그 고된 노동으로 인해서 나, 내가 스스로가 탄식하고 그냥 너무 힘들어서 애통해 하는 거죠. 여러분은 혹시 그런 경험 없습니까? 삶이 너무 힘들어서 탄식하고 혼자서 그렇게 부르짖으며 힘들어했던 적은 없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탄식하며 부르짖을 때에 문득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아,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계셨지. 그제서야 그들이 누구를 찾은 겁니까? 하나님을 찾고 누구에게 부르짖었더라?
하나님께.
하나님께 그 부르짖는 소리가 상달된 거라는 거죠. 하나님께. 여러분, 사실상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의 백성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잘 살고 있나요? 고통 속에서 고난받고 있나요? 고난받고 있죠. 고난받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음, 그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정말로 이 땅에서 어, 복을 받아서 편안하고 정말로 남들 부러운 그러한 삶을 사는, 마치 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는, 그리고 그곳에서 편안하게 평생을 사는 그런 것을 꿈꿨다라면 여러분, 그것은 아닙니다. 교회에 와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심한 그러한 고난과 고통도 감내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언제 일하시냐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겠다라고 마음을 먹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에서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내가 열심히 하고 아, 내가 살만, 살만하다라고 했을 때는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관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그냥 가만히 놔두세요. 그럼 언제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일하시냐면 여러분이 심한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살피시고 또 그 상황 가운데에서 상황들을 살피시며 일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부르짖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그럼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하는 시점이 언제냐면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일하신다, 일하시지 않는다, 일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어찌됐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셔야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 아니십니까? 하나님은 모르는 것도 없고 또 못할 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내 자신을 잘 아는데 왜 나를 위해서 이렇게 고통받게 하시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좀 알아서 나를 좀 좋은 곳으로 좀 인도해 주시면 안 됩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언제 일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 앞에 모세를 통, 모세가 탄생하고 모세가 그러한 일 범죄하고 하는 그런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냥 지켜보고 있었죠. 이 모세라는 한 사람을 인도하고는 계시지만 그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언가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을 놔둬요. 그래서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고 거의 한 이제 사십 년이 돼, 돼가는 시점이에요. 오늘 말씀은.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 수십, 십수년이 훌쩍 지나간 상황이잖아요. 그 사십 년이라는 세월도 긴 세월 아닙니까? 그 사십 년 동안 고된 노동을 계속 해왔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때 일하셨습니까? 하지 않았습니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언제 했습니까? 언제 하려고 마음 먹습니까? 탄식하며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겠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기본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 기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 느껴보기를 원하십니까? 무엇을 해야 됩니까? 기도, 기도. 기도를 하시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그들의 어, 목소 탄식하는 소리를 들으셨고 라고 했을 때 그들은 어, 하나님께서는 그 들으셨다는 것을 대충 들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들으시고 그들을 살피실 때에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일을 한번 하시면은요, 뭐 다른 게 없어요. 그냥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다 완벽하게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 흐트러진 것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그들의 소리를 듣고 일하시겠다라고 마음먹은 하나님의 상태는 어, 어떠한 상태냐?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데리고 애굽을 나아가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고된 노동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진짜 이 고난, 이 조금 이 짧은 시간만 좀 어떻게 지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인데 하나님은 그 시점을 넘기는 상황으로 끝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문제의 원인을 다 없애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 애굽에서 종노릇하고 노예생활을 하잖아요. 원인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안에 사는 것이 원인이라는 거예요. 얹혀 사는 게 원인이에요. 그래서 이 얹혀 사는 이, 이 백성들을 완전히 여기에서 끄집어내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가게끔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여러분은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세상 가운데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에서 힘듭니까? 여러분이 살 곳은 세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잠시 사는 것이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 살았던 것처럼 여러분은 세상 가운데 뭐 백 년을 살던 이백 년을 살던 그곳에서 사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이 아니고 여러분을 불러내어서 이 교회 가운데 불러, 불러 모아서 예수를 믿게 하고 어디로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약속의 땅으로 우리를 데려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다
아멘.
아멘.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의 세미한, 그들의 탄식 소리를 듣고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이제 계획을 실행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 가운데 고난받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고난받고 고통받으면 기도하시면 됩니다. 기도하시면 돼요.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기쁨을 충만케 주실 거고 평안한 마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은 누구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까 우리 성경 공부할 때 그러한 예화를 들었습니다. 이 예화는 어떤 거냐면 이 삼천 미터가 넘는 산이 있어요. 그 산은요, 삼천 미터 그 꼭대기에만 만년설이 있고 큰 나무들이 있어요. 그 삼천 미터 이상 오를 때까지요, 뭐만 있냐면 뜨거운 햇빛과 풀 한 포기 없는 자갈밭이에요. 산을, 산이 자갈밭으로 되는데 그 산을 삼천 미터로 올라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죽기 살기로 올라가야 돼요. 죽기 살기로. 도중에 물, 목이 마르는데 물도 없어요. 그냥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녀들은 어떻게 살까요? 그곳에 케이블이 있습니다. 케이블카. 그래서 케이블카 딱 타면 한 오 분 정도면 쫙 가면 올라가요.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그 만년설에 가면요, 휴게소도 있고 그곳에 가면 물도 있고요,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가운데에 살 때에 하나님의 자녀는요, 흙길을 가는 것이 아니에요. 흙길을 가는 사람들은요, 여전히 자기가 주인이기 때문에 흙길을 가요. 그 케이블카를 탈 수 있는 자격증은 뭐냐면요, 누구만 믿으면?
예수님.
예수님만 믿으면 값이 없이 탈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케이블카가 눈에 보여도 안 타는 거는 뭐냐면 내가 한번 가보겠다는 거예요. 내가. 아, 저 케이블카 참 비싸겠지. 아, 참 지루하겠지. 자기 생각으로 자꾸 그걸 판단하고, 아, 나는 그래도 내가 한번 올라가 볼 거야. 처음에는 힘이 있어서 올라가요. 중간만큼 가면은 죽겠지요. 그때부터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때, 그때도 늦지 않아요. 다시 내려와서 타면 돼. 내려오는 길이 더 쉽지 않아요. 올라가는 것보다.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 내려놓고 케이블카를 타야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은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너희의 무거운 모든 짐들을 다 내려놓고 이제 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것을 타라는 거죠. 너희 힘이 아니라 내 힘으로 가자 라는 겁니다.
아멘.
너희가 바쁘게 살 것이 아니라 내가 준비한 이것만 타면은 너희의 삶은 그냥 쭉 가는, 형통하는 건데 나만 믿어라 라는 거예요. 나만 믿어라. 누구만 믿어라?
하나님만.
하나님만 믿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이 성도의 구원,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노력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는 겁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탄식하고 부르짖을 때에 그 노예 생활의 끝을 낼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이 세상에서 고난받는 우리의 삶을 끝내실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올바로 배워야 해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잘못 배우면 큰일 납니다. 교회를 다니는 것은요, 이 육신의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건 아닙니다. 이 육신이 원하는 것을 향해서 나아가기 위해서 이 교회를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이 교회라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원한 천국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와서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첫 번째는 지옥에 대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천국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있는 뭐 다른 일들, 그런 일들은요, 지나가면 끝이에요. 아무리 고통스러워도요, 그것은 다 지나가요. 지나가면 뭐라고요? 끝난다는 거예요. 그 시간이 뭐 일 년이 될 수도 있고 십 년이 될 수도 있지만 지나가면 끝나는데 지옥과 천국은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옥이라는 것은 어떠한 곳이냐? 영원한 탄식과 고통이 있는 것이 지옥이에요. 그 지옥에 대해서 여러분 철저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예수님을 잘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향하여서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예수님을 믿게 되면 여러분 지옥이라는 고통을 영원토록 맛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이 천국이어야지 지옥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이 만약에 지옥을 가게 되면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든 인생이 정말로 후회 넘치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 말씀은 뭐냐? 하나님을 찾으라는 겁니다. 약속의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만 믿으면 구원해 주겠다라는 약속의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앉아서 그냥 내 설교를 듣는 것이 아니라, 앉아서 입을 뻥긋뻥긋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 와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찬양하는 것은 예수님을 향하여서 영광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이라는 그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린 그분, 그분을 믿고 나아가는 거죠. 그 믿음이 없으면 수십 년을 교회 생활해도 여러분 교회 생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육신을 위해서, 그저 내 귀를 위해서, 내 마음을 위해서 하는 것뿐입니다. 내 만족을 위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오직 구원은 하나님을 통하여서만, 그리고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기도할 때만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이 스스로 책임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들을 예수님께 다 내려놓으시고 기도하세요. 기도. 그 형통한 복을 여러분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한번 그러한 경험을 하면 신기해요. 두 번째 하면 어, 진짜네? 세 번째 하면서부터는 어떻게 해요? 아, 기도만이 답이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뭘 하라고요?
기도.
기도. 기도를 할 때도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정한 시간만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다 아뢰고 하나님 앞에 위로를 받고 하나님 앞에 길을 묻는 그러한 복된 시간이 여러분 앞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저 기도하라고 했다고 하나님 다 아시죠? 내 인생 책임져 주세요. 이런 식으로 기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말 정해진 시간을 놓고 기도하시고 애통하고 탄식하고 부르짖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보좌를 흔들 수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요, 우리의 기도가 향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전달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계속하십시오. 그 기도가 허공에 하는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전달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편지를 써서 우체통에 넣었어요. 그러나 어떨 때는 그것이 반송이 돼요. 뭐가 없으면? 주소가 없으면. 상대방의 주소가 없으면 반송이 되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어, 기도 편지를 써서 우체통에 넣으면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하는 사람만이 승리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만이 소망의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기도를 하셨다면 실망하지 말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다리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같이 우리 기도할 때에